예, 안녕하십니까. 엑사비스의 이시영입니다. 엑사비스의 네다로고스는 지금 지난 35년 동안 우리 보안 담당자들이 궁금해왔던 문제, 매일매일 새로운 탐지 정보를 받을 때마다 이 탐지 정보에 해당되는 공격이 우리 쪽에 이미 들어와 있지는 않을까와 같은 문제에 대한 해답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 Zero-day 공격과 침투는 매년 점점 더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를 탐지해내고 대응할 수 있는 기술의 제공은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었죠. 그래서 엑사비스의 네다로고스는 이러한 zero-day 침투나 공격이 발생하는 보안 사각, 즉 시간 운용상의 보안 사각을 매일매일 과거 재검사를 통해서 찾아내고 추적하고 분석하고 대응함으로써 새로운 보안 인력의 투입 없이도 우리 보안 담당자들이 보안 사각으로 침투한 보안 위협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